안녕하세요. 제이케이 엉클입니다. 오늘 HLB는 삼백팔십만 주가 거래되며 구천 원 내린 칠만 이천육백 원에 마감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밤잠을 설치며 걱정하셨을 텐데 일단 하한가 그리고 여기 사백팔십일 선까지, 즉 가격적으로 육만 원 아래 이 가격까지는 가지 않았습니다. 하한가를 갈 재료도 아니었으며 솔직히 오늘 십일 퍼센트의 이런 하락도 어불성설입니다. 억지로 하락을 한 모양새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었는데 이 모습은 의도적인 골파기 형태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골파기 이후에 차트를 다시 한번 재정비하고 다시 전고점을 넘기는 패턴이라고 저는 계속해서 생각하고 있습니다. 간암 신약 재심사 진행 과정이며 서류 제출 후 클래스 일 이 개월 이내 서류 검토로 승인 여부를 결정하게 되고, 그리고 클래스 이 육 개월 이내 씨엠씨 현장 실사를 통해서 승인 여부를 결정하게 됩니다. 클래스 이로 결정됨에 따라서 승인 여부 기한의 차이일 뿐이지 신약 승인이 거절된 것이 전혀 아님에도 불구하고 주식시장에서는 기한이 지연됨에 따라서 다시 한번 매도가 매도를 부르며 시간외 거래에서 하락했고, 오늘도 갭하락 출발한 이후에 하락폭을 많이 줄이지 못한 채 마감되었습니다. 제 사견이지만 클래스 이 일지라도 충분히 이십사 년 연내에 승인될 가능성이 저는 있다고 생각하며, 이제 씨엠씨 일정 통보 그리고 무사히 씨엠씨 실사 완료했다는 이 뉴스를 기다려야 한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분명 이전부터 계속 말씀드렸었습니다. 클래스 이를 통보받게 된다면 단기적으로는 급락 그리고 흔들릴 가능성이 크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러나 중장기적으로는 차트를 재정비하고 다시 주가가 상승할 것이다 라고 미리 말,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모습이 저는 충분히 나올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다시 한번 차트를 재정비하는 시간이 걸리게 될 것이고 다시 한번 장기 이평선 지지는 필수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는 오늘 HLB 주가 흐름에 대해서 한번 파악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주식시장 개장 전에 멤버십 분들에게만 장전 게시글, 장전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이렇게 올려드렸었습니다. 이 내용의 핵심을 설명해드리면 갭하락 출발 후에 개인은 매도해야 하고 외국인들은 매수해야 하는 그런 자리였습니다. 그리고 외국인들의 매수세로 개인들의 매도세로 폭발적인 거래로 거래량이 증가하며 양봉 마감해야 된다고 했었습니다. 이 외국인들이 장 초반에만 갭하락 출발한 이후에 프로그램 매수로 개입을 하다 그 이후로는 잠잠했고 프로그램 매수했던 물량을 계속해서 던져버리며 하락폭은 조금 더 커졌고 그로 인해서 오늘 최종적으로 프로그램 매도로 전환되었습니다. 오늘 흐름을 살펴보게 되면 HLB주가 관여 및 결정주체 이 외국인 창구가 별로 움직임을 보이지 않은 날입니다. 그로 인해서 세력 개입 흔적, 거래량도 삼백팔십만 주밖에 터지지 않았다는 것, 즉 세력들의 개입을 크게 하지 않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오월 이십일 점 하한가, 하한가 이때 거래량이 터졌었죠. 이때에는 외국인 창구가 큰 매도, 큰 매수세 전혀 보이지 않았고 그 이후에 잠잠한 이후, 이후 급등할 때 엄청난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나왔다는 점. 그래서 다음 주 충분히 저는 이 모습도 가능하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는 주말 영상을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장전 멤버십 게시글 장전 영상, 영상에 알려드린 것이 오늘 이백사십일 선 위에서 여기죠. 시가가 형성되어야 하고 종가는 여기 이백사십일 선 근처 양봉 마감하는 이 모습을 알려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칠월에 만들어진 상한가, 에프디에이 미팅 호재 상한가 시가 기점 여기 대략적으로 칠만 삼천 원, 그리고 뭐 이런 식으로 박스권 예전부터 많이 말씀드렸었죠. 이 박스권을 정확하게 그려드리며 멤버십 분들에게 알려드렸었는데 박스권 하단부 칠만 삼천 원을 지지하며 마무리되는 것을 알려드렸었습니다. 또한 사백팔십일 선 여기죠. 그리고 이백사십일 선 여기, 즉 육만 원대에서 칠만 원 이 가격대에서는 저가 매수세 기회라고 알려드렸었습니다. 참고로 오늘 최저점은 육만 구천팔백 원이었습니다.
뭐 이런 것을 알려드렸고, 오늘 HLB 주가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백사십일 선 근처에서 시가 형성했고, 그리고 최종적으로 하락은 했지만 양봉 마감. 아쉽게 박스권 하단부 칠만 삼천 원은 회복하지 못했지만 다음 주 충분히 이 가격은 회복할 수 있는 그런 가격 근처로 마감됐기 때문에 다음 주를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회사에서도 공식 블로그에 뉴스 기사 내용만 올렸을 뿐 별다른 주가 방어를 위한 그런 대응이 전혀 없었고, 세력들도 크게 개입하지 않으며 거래량도 별로 터지지 않았으며 십일 퍼센트 하락 마감하게 되었습니다. 하락폭을 많이 줄이지 못해 아쉽지만 그래도 말씀드렸던 이백사십일 선 양봉 마감에 만족해야 하는 하루입니다. 개인들도 이십사 년 오월 이십일 점하한가 이후 이러한 주가 움직임을 보여서 개인 투매도 별로 나오지 않았, 않았습니다. 거래량이 터지지 않았다는 것은 계속해서 다음 주에도 주가 변동성을 주며 거래량이 터지며 개인들을 혼란에 빠뜨리게 될 모습이 나오게 될 테니 제 영상을 통해서 그리고 멤버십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만의 매매 기준 꼭 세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종가지수 이평 기준 오일선, 이십일선, 백이십일선이 다 무너지는, 특히나 단기선이 오일선이 무너지고 생명선 이십일선이 무너진 이후에 빠르게 회복을 못하자 하락폭이 더 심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 클래스 투 분류로 인한 단기 악재가 나오면서 HLB 주가가 급격하게 무너지는 이 모습이 나왔습니다. 이제 클래스 투로 인해서 차트를 다시 한번 재정비하는, 즉 차트를 다시 만들어야 됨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초록색 이십, 이백사십일 선, 이것은 지지 필수입니다. 그리고 내려오는 빨간색 삼일선, 연두색 오일선 회복, 최소한 오일선을 탈환해야지 하락도 멈추고 횡보도 가능한 상황이지만 계속 오일선을 탈환하지 못했던 이전 이런 차트 형태 기억하시죠? 어떻게 해서든 다음 주 내려오는 삼일선, 오일선 빠르게 탈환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에프디에이 미팅 호재 이용 상한가 시가 박스권 하단부 구만 삼천 원 이 가격 빠르게 회복하고 지지는 필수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남은 시나리오는 오늘 회사에서 별다른 공지사항이 없었는데 이렇게 된 이상 이제 회사에서는 비모 실사 완료, 씨엠씨 실사 완료, 그리고 씨엠씨 실사 일정에 대해서 빠른 뉴스를 통해서 다시 한번 간암 신약 승인 기대감을 증폭시키는 이런 모습을 보여줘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예전처럼 주가는 미리 움직일 테니 대세 상승이 언제부터 시작되는지 저와 함께 계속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클래스 투로 분류된 만큼 시간이 더 필요할 뿐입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서 너무 스트레스를 받고 떨리고 미칠 것 같은 분들은 본인의 그릇보다 더 크게 투자하고 있으니 본인이 감당할 물량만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돈은 잃어도 돈은 또 벌 수 있겠지만 건강을 한번 잃으면 끝입니다. 구독, 좋아요, 멤버십 가입 성원 꼭 부탁드리겠습니다.